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시공이 끝난 차량은 기아 K8 차량입니다. 차량에 시공된 ambient는 액티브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입니다. 이제 글로우 모션 같은 경우는 부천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한 순정 연동 무빙 ambient고요. K8 차량 기본 구성은 문짝 4개, 대시보드 좌우 2개, 그리고 네비연동 이렇게가 기본이고요. 이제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부분은 도어 수납 4개, 기어 다이얼, 그리고 어플 기능 이렇게 추가하셨습니다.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문짝 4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해가지고 도어 트림 장착이 아주 튼튼하게 되도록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기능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 그리고 기어 다이얼도 추가하셨어요. 시동을 다시 걸게요. 시동을 걸어도 되고요. 기본은 이렇게 내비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밝기 글로우모션 버전 2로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LED 자체가 엄청 밝아요. 무조건 밝기를 조금 낮춰서 이렇게 9, 10 쓰면 너무 밝아서 운전이 안 됩니다. 그리고 권장사항은 저희는 3 이하예요. 그리고 색상 블루 플라이트, 이게 그라데이션 1, 그러니까 그라데이션 고정이에요. 딱 멈춰 있는 거예요. 피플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그냥 단색이고, 드림 퍼플에서 보시면 이제 그라데이션 랜덤, 그리고 사용자 설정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딱 3시 방향에 보라색을 하시면 이제 세븐 크로스 기능이 작동돼요. 세븐 크로스 기능은 7가지 색상의 자동 변환 모드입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RGB ambient에는 이런 기능은 다 들어가 있죠. 그럼 이제 무빙 모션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드림 퍼플로 맞춰놓을게요. 자, 드라이브. 기아를 바꾸니까 엠비언트 쫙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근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왜 그럴까요? 라이트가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라이트를 키면 보이시죠? 라이트 키면 끄면 이제 난리 나죠. 스텔스 모드라고 해가지고 야간에 라이트를 안 켰을 때 이제 경고를 해주는 모드입니다. 다시 꺼볼게요. 난리 났어요. 그래도 보면. 네, 다시 이렇게. 다시 이제 후진으로 바꿔볼게요. 후진으로 바꾸고 핸들링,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엠비언트 반응하죠. 핸들, 핸들. 다시 이제 파킹.
그리고 이제 온도, 이게 온도를 내리면 파란색으로, 올리면 빨간색으로, 막 올렸다 내렸다 하면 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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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죠. 이게 이제 온도 반응 무빙 모션이고요. 이제 도어를 열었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이제 스포츠로 바꿨어요. 그러면 악셀 밟으면 RPM 반응 작동되고요. 다시 에코 모드로 바꿀게요. 그리고 이제 깜빡이 이렇게 깜빡이를 켰을 때 무빙 모션이 작동되고요. 후측방 모드랑 차선 이탈 어시스트 등 여러가지 다양한 모드를 쓸 수가 있어요. 글로우모션 버전 2는 버전 1과 다르게 버전 1보다 한 2배 이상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글로우모션 버전 2의 모든 기능을 쓸 수 있는 차는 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K8, 스포티지 뭐 몇 가지 차종은 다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량들은 아무래도 기능이 조금 빠집니다. 그리고 차량마다 제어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기능을 다 쓸 수 있는 차도 있고 일부 기능만 쓸 수 있는 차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 이제 turn signal 반응, 공조기, 뭐 기어 변속, 핸들링 뭐 등등 이런 거는 다 들어가요. 근데 차선 이탈이나 뭐 등등 이런 게가 좀 빠지는 거죠. 그런 기능이 빠져도 글로우모션은 워낙 이 연출력이 좋기 때문에 차주님께서 아주 만족을 해주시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모션 기능이 들어간 이제 무빙 엠비언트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옛날에는 RGB 엠비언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왕 할 때 더 이쁜 걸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많이 말씀들 해주시고 있어요. 엠비언트 튜닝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동 딱 꺼볼게요. 시동을 끄면은 이제 미라클. 이제 start ceremony나 시동을 껐을 때 모드나 뭐 turn signal 반응 모드나 뭐 이런 거를 어플을 통해 가지고 컬러도 바꿀 수 있고 모드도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어플 기능은 꼭 추가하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